울산 최초로 사디 실내 사이클 컬러핏이라는 새로운 운동 트렌드가 등장했습니다. 캐스터와의 연결을 통해 자세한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실내 운동 트렌드 중에 하나, 사디 실내 사이클 컬러핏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남녀노소 누구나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는 실내 스크린 사이클 운동입니다. 사디 실내 사이클 컬러핏은 저강도 근지구력 운동으로 신체 근력 향상, 관절의 유연성 운동, 심폐기능 향상에 도움을 줄 뿐만 아니라 재미와 동기부여를 더해 운동의 만족도를 높여줍니다. 사이클의 장점인 저강도 트레이닝을 통하여 관절의 재활 운동을 할 수 있으며 근지구력 운동을 이용하여 다이어트 운동을 할 수 있으며 펄스 파워 트레이닝을 통하여 선수들의 고강도 트레이닝까지 다양한 운동 트레이닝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사디 실내 사이클 컬러핏 시스템은 오르막, 내리막, 바람, 속도 등 실제 야외 라이딩을 하고 있는 것 같은 현실감을 제공하며 네트워크를 통한 가상세계에서 전세계 실제 라이더들과 함께 라이딩 경쟁을 펼칠 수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도 이 특별한 운동을 경험해 보시면 어떨까요? 지금 바로 반구동에 있는 사디 실내 사이클 컬러핏으로 오세요. 감사합니다.